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일이고요. 오늘 영상에서 해볼 얘기는 뭐냐 하면 사람과 동물의 차이인데요. 어떤 차이인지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또 유튜브를 보다가 쇼츠를 보고 또 한 대 머리를 얻어 맞았습니다. 쇼츠 내용이 뭐였냐면 사람만 도망가는 걸로 혼이 난다, 이런 내용이었어요. 그 원본을 꼭 다시 찾고 싶은데 검색을 어떻게 해야 될지 찾아도 안 나오더라고요. 뭐 이렇게 인플루언서나 연예인이 한 얘기도 아니었어가지고 제가 누가 얘기했던 건지도 까먹었는데 그거 볼 때 당시에는 머리를 딱 한 대 맞았어요. 사람만 도망가는 걸로 혼이 난다. 진짜 그런가? 생각을 해봐야 되잖아요. 생각을 해보면 이런 얘기예요. 학생으로 치면 공부하기 싫죠. 하기 싫을 때 있어도 공부를 해야 해요. 공부를 안 하고 뭐 야자를 째거나 학교 수업 때 자거나 이러면 혼이 나겠죠. 근데 동물은 자고 싶을 때 쓰러져 자고, 배고플 때 먹을 거 사냥하러 가서 먹을 거 찾아서 먹고, 뭐 친구랑 놀고 싶을 때 놀고 이렇게 할 거란 말이에요. 근데 사람만 하기 싫은 걸 해야 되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좀 유연하게 해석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어, 굉장히 맞는 말이고, 그래서 그 말을 조금 더 뭐랄까 확장해서 얘기하면 인간만 본능대로 살지 못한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는 거죠. 제 식으로 해석을 해보면. 그래서 되게 아, 인간이 불쌍하네, 불행한 거네, 본능대로 못 산다는 건 되게 불행한 거 아닌가? 하고 싶은 게 생기면 바로 하고 싶은 걸 해야 되는데, 뭐 그걸 욕구라고 표현을 하면 어떤 욕구가 생겼을 때 그 욕구를 해소할 수 있어야 되는데, 배고프면 먹고 졸리면 자고 그런 게 필요한데 그거를 인간만 참고 살아야 되는 거면 인간이 모든 종 중에 가장 불쌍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런 생각을 갖고 살던 와중에 제가 밤쿤이라는 고양이와 같이 살고 있는데 얘를 보면서 느낀 게 뭐냐면, 얘는 자고 싶을 때 자요. 깨고 싶을 때 깨고, 밥 먹고 싶을 때 밥 먹고, 사냥놀이 하고 싶을 때 장난감 갖고 놀아요. 그렇게 본능대로 살아서 그러면 불쌍하지 않고 행복해 보이는가를 봤을 때 문득 든 생각이, 쟤는 삶의 낙이 뭐지? 저렇게 원하는 대로 다 되고 뜻대로 다 되면, 물론 뭐 본인 혼자 말 못할 고충이 있을지 어떤 묘생의 고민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되게 편해 보이는 건 맞지만 쟤는 낙이 뭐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물론 이제 뭐 저랑 이렇게 교감하거나 부비적 부비적 막 힐링이 되고 편안한 상태인 거 너무 좋지만, 그런 걸 떠나서 저 묘생의 낙은 뭘까? 그걸 사람에게 접목해보면 만약에 욕구 해소가 즉각적으로 바로바로 되는 정도의 상태에 오른 사람이 욕구 해소가 바로바로 된다면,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 수 있다면 그 사람의 낙은 뭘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 똑같은 얘기를 아버지한테도 했어요. 아버지, 인간이 좀 불쌍한 것 같아요. 제가 쇼츠에서 보니까 인간만 본능대로 못하고 본능대로 했다가는 혼날 수도 있대요. 지탄받을 수도 있대요. 이런 얘기를 하니까 아버지가 그러게, 그러니까 다 이룬 사람들이 좋은 길에 있기 힘들지 않나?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좀 더 얘기해 주세요 하니까 다 이룬 사람들 보면 보통 뭐 말했던 고양이 방쿤이가 등장했네요. 다 이룬 사람들 보면 막 결국은 술에 빠지거나 뭐 도박에 빠지거나 마약하거나 막 이런 경우 많잖아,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니면 막 종교에 심취하거나 뭐 이런 다양한 결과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또 그걸 생각해 보니까 낙을 찾다 찾다가 또 잘못된 사회적 인식 속에서 잘못된 길로 갈 수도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참 그 사람은 결국 쫓는 바가 무엇인가에 대한 고민이 생긴 거죠. 물론 대다수의 사람, 열 명 중에 아홉 명 보다 사실 더 이상, 한 백 명에 구십구 명, 천 명에 구백구십구 명은 그 단계까지 못 가요. 하고 싶은 걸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는 삶. 제가 이런 류의 얘기를 할 때마다 항상 꺼내는 인물이 있는데 바로 제이팍, 박재범 씨예요. 제가 굳이 콕 집어서 이 박 사장님을 언급하는 이유는 박 사장님이 인터뷰에서 이런 얘기를 하신 적이 있어요. 이런 경제적 자립 혹은 자유, 정말 뭔가 어떤 돈 걱정 혹은 사람 관계 걱정 이런 걸 안 해도 될 정도 수준이 되었을 때 나는 무엇을 쫓고 있는가에 대한 얘기를 인터뷰에서 하신 적이 있어요. 그래서 항상 꺼내는데, 과연 박재범 씨는, 제이팍은 뭐를 위해서 살까? 제가 타인의 입장에서 박재범 씨를 보면 요새는 어, 남을 위한 삶을 사는 걸로 본인이 만족하시는 것 같아요. 피처링 해달라 하면 선뜻 해주고, 어떤 사업 아이템이 괜찮은 게 있으면 선뜻 자기가 이제 홍보처럼 해주고 후학 양성도 하시고, 이런 게 좀 이타적인 삶이잖아요. 그래서 이타적인 삶을 통해 자아를 채우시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뭐 실제 삶은 모르죠. 겉으로 보기에는 그렇다 그런 건데, 그래서 그런 이런저런 생각과 박 사장님의 생각까지 하면서, 아, 인간은 왜 어쩌다가 하기 싫은 걸 해야 되는, 하고 싶은 걸 참아야 하는 상태가 되었나를 고민하다가 제가 낸 결론이 뭐냐면, 결국은 욕심이 있어서인 것 같아요. 욕심. 되게 결론이 반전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조금 설명을 해보면, 욕심에 대한 얘기를 해보면, 왜 사람들이 하기 싫은 걸 할까? 일하기 싫은데 일하고, 공부하기 싫은데 공부하고, 아니면 닭가슴살 먹기 싫은데 닭가슴살 먹고, 이런 거. 저도 뛰기 싫은데 뛰잖아요. 왜 뛰기로 결심했나를 생각해보면 뭐 건강 목적도 있고 핏한 몸도 있고 유행을 쫓은 것도 있고 뭐 여러 이유가 있지만 결국 이게 다 뭐냐면 욕심이에요. 뭔가 바라는 삶의 상이 있는 거죠. 본능만 있는 게 아니라 본능 이외에 생각을 통해서 얻고 싶은 나의 삶의 모습이 있는 거죠. 어떤 사람의 욕심의 크기는 클 거고 어떤 사람의 욕심의 크기는 작겠지만, 크기와 상관없이 모두가 꿈꾸는 상태 하나는 뭐냐면, 일단은 아까 얘기한 천 명 중에 구백구십구 명이 꿈꾸는 상태는 경제적 자유죠. 그걸 책임지기 위해서 내가 나 개인일 수도 있고 나의 가정일 수도 있고 내 형제일 수도 있고 나의 아이일 수도 있지만 어떤 뭐 내 주변인이든 나 혼자든 경제적 자유에 대한 욕심, 그 욕심을 충족하기 위해 하기 싫은 걸 하는 거죠. 그 욕심을 갖는 동물은 없다고 생각해요. 왜 자유를 꿈꾸지 않는다고 생각하냐면, 대부분의 동물은 어떤 본능 이외에 생각해서 그린 자기 삶에 대한 상이 없는 거죠. 내 삶이 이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없는 거예요. 욕구만 있는 거죠. 뭔가 저희 집 고양이가 아, 이런 이런 남자 주인, 냄새나는 남자 주인 말고 좀 예쁘고 다정한 여자 주인과 살고 사는 인생은 어떨까? 이런 걸 꿈꾸진 않는다는 거죠. 그건 욕심이다. 그런 욕심이 동물에겐 없다. 오히려 지금 이 순간, 어? 배고픈데? 주인아 밥 좀 줘라. 어? 졸린데? 잤다가, 어? 뭔가 오싹한데? 누가 나 사냥하려는 것 같은데 도망가자. 도망갔다가, 이런 것만 현재만 있다는 거죠. 본능만 있고 현재만 있고 그리는 삶, 욕심 이런 게 없다. 그래서 요게 뭔가 돌고 돌아 동기부여 영상처럼 결론이 나는데, 결국 꿈꾸는 삶이 있다면, 어떤 상을 그린다면 그에 대한 대가, 그 삶이 바로 지금 되는 건 아니잖아요. 제가 어떤 삶을 꿈꿔볼까요? 뭐 행복한 가정, 뭐 친절하고 아리따운 와이프와 귀여운 뭐 자식 세 명을 꿈꾼다고 생각해보면 아무렇게나 와이프 얻어지는 거 아니고, 아무렇게나 애 셋 낳을 수 있는 거 아니고, 뭐 그들과 함께 살 집도 상상해야 되고, 또 내 직업, 돈벌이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거 상상해야 되고, 그럼 그 미래의 어떤 이상적인 삶, 나의 욕심이 되기 위한 현재는 무엇을 할 것인가, 내가 하기 싫은 무엇인가가 지금 해야 되는 무엇인가가 무엇인가에 대한 결론이 거꾸로 오는 거죠. 그러기에 지금에 충실해서 하기 싫어도 해야지 뭐. 전 좀 게으르거든요. 자고 참 자고 싶을 때가 많고 쉬는 텀이 생기면 자고 싶고 누워있고 싶고 한데 작심삼일도 많고 의지박약인데 작심을 잘해요. 그래 해보자. 이왕 하는 거 지금 해보고 안 될 때 말자. 그리고 또 안 되고 접었다가 다시 또 하고, 안 되고 접었다가 다시 또 하고, 작심삼일은 삼 일마다 작심하기, 이런 생각도 하면서, 어쨌든 그래서 동기부여 영상처럼 돼서 죄송하지만 어쨌든 인간은 어떤 삶을 꿈꾸는 욕심이란 게 있기 때문에 하기 싫은 것도 해야 하고, 그래서 그 삶에 가까워져 가는 게 어떻게 보면 동물에 비해 한 차원 높은 고등생물이라고 표현할 만한 것 아닌가. 불쌍한 게 아니라 오히려 거기서 낙이 있지 않은가. 최근에 또 그것도 봤어요. 지금 생각나는데 안성재 셰프님이랑 수지님 합방에서 지니 관련해서 소원 세 가지 뭐 빌으실 거예요? 그랬더니, 아, 내가 이루고 싶었던 것들 이루어서 좋은데 이 이룬 소원들이 소원이 아니라 이 이루은 과정이 너무 좋아서, 돌아보니 너무 좋아서 소원이 없다. 그게 일맥상통하죠. 이 꿈꾸던 삶을 위한 포기해온 내 과정, 하기 싫은 걸 했던 나의 과정, 그 욕심을 쫓은 그 과정이 낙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건 불쌍한 게 아니라, 우리 인간은 불쌍한 종이 아니라 고등한 종이다. 뭔가 거창하게 됐지만 어쨌든 그런 얘기 하고 싶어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달리면서 생각했는데 잘 정리가 안 되긴 하네요. 그래도 의미는 알아들으셨을 거라 생각이 들고, 재밌게 혹은 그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여기까지 보셨다면 조댓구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얘기 생각해서 구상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